맵이 좀 큰가? 뭔가 되게 불안정한 느낌이네. 뭔가 마우스가 왜 빙글빙글 돌아가지? 무슨 일이야 이게. 아, 뭐죠? Shader 풀어. 아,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이거 뭐지? Entity 3000이 Entity 문제가 많네. 이 사람들 대체 어떻게 플레이를 하고 있었던 거야? 아, 뭐 초전도체 컴퓨터 쓰고 있는 거 아니야? 어떻게 플레이를 한 거지? 뭐야, 대체 어떻게 플레이한 거야 이거? 되는 사람 있나요 이거? 왜 나만 안 되지? 저는 왜 안 되죠? 아, 진짜 혹시 내 닉네임만 감지하는 거 아니야 지금? <laughs> 나랑 다르게 처음 시작했을 때 entity가 36개밖에 안 뜬다고? 나는 3000인데요 저는? 봐봐, 나는 entity가 3165개예요 지금. 아! 아! 비디오 설정에서 렌더 거리랑 이 시뮬레이션 거리를 최소치로 낮춰놓고 들어가 봐야겠다. 아, 청크 이슈다, 청크 이슈. 아, 렌더 거리 이슈. 렌더 밖에 뭔가가 있음. 10으로 하는 거 괜찮고 14로 하면? 우와! <laughs> 너 뭐야? <laughs> 너 누구야? 3000개의 정체가 도대체 뭐지? 자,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될까? 한번. 아, 미스테리하네. 뭐지? 다시 한번 늘려볼까? 렌더 거리? 15로 다시. 으아! Entity가 3109개! 너 뭐야 도대체? 정체가 뭐야? 어딨어? 대체 뭘 하고 있는 거지? 스파이가 끼어들어왔어. 스파이만 3000명! 득실득실거리겠다. 야, 몰래 들어와도 3000명이나 들어오면 들키지. 아무리 검은 옷 입고 어두운 날에 몰래 들어와도 3000이면 들키지. 렌더거리 12로. 으아! 2971! 렌더거리 11. 야, 11은 괜찮아. 11은 괜찮아, 렌더거리. 여기서 좀 움직여 볼게요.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! 찾았어, 찾았어. 여기야. 여기에 뭔가 있어. 야, 저기 뭐 있어, 뭐 있어. 야, 꾸무적꾸무적 거리는 거 보여. 나 꾸물꾸물 거리는 거 봤어. 저거 뭐지? <laughs> 자수정인데? 조금만 가까이 가볼게. 오! 아, 가까이 가선 안 돼. 금지된 구역이다. 아니, 뭐 SCP 같은 건가 봐. 가까이 가면 안 된다 이거. 그런 거 있잖아. 공포 연출 같은 데 보면은 꼭 존재를 알 수 없게 하기 위해서 화면 막 지지직거리면서 막 갑자기 화면 툭 꺼지고 갑자기 뜬금없이 앞에 무슨 막 하얀 종이 같은 거 막 들러붙고 살짝 그런 거 아닐까 이거? 하지만 우리의 기술은 위대했지.
이게 뭐지? 이거 이제 보는 방법이 있는데 여기 왼쪽에 보시면은 54라고 돼 있는 게 제가 보고 있는 쪽의 entity 수거든요. 이 자수정이 지금 54개의 entity가 뭉쳐있다는 거야. 근데 여기를 보면은 얘가 2000개예요. 얘 2675개야. 찾아냈다. 3000의 비밀. 이 녀석이었구만. 이거는 살짝 버그 제보 같은 걸로 제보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? 청크를 낮춘 상태에서 플레이하면 되긴 하겠다. 야. 청크 한 9로 낮춰놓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